안녕하세요, 창식이넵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가장 좋아하는 페페로니입니다. 페페로니를 너무 좋아하는 저는 피자도 페페로니 피자만 먹고 밥도 페페로니하고만 먹습니다. 어우, 맛 족간. 물론 샤워할 때도 빠지지 않습니다. 뭘 봐? 페페로니 씻는 거 처음 봐? 이 다음에 커서 자식을 낳는다면 영어 이름은 아이, 그만해 이 자식아. 이 정도면 오프닝 충분해. 먼저 뜨신 물에 올리브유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소금 간도 해줍니다. 취향껏 후추를 뿌려도 되지만 그럼 미친놈 소리 듣. 이제 면을 촤라락 펼쳐서 익혀줍니다. 다음엔 양파 반개를 준비해서 가로 세로 대충 칼빵을 내준 뒤 대충 열심히 마치 내려갈 땐 확 떨어지고 올라갈 땐 난쟁이 똥자루만큼 조금 오르는 주식처럼 잘게 조져줍니다. 제가 대충 한다고 평소에도 일을 대충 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가장 싫어하는 말이 열심히. 이번엔 마늘을 적당히 조금 많이 준비해준 뒤 걸리적거리는 꼭지는 제거해주고 존나 얇게 편 썰어줍니다. 팬에 올리브유를 넉넉하게 둘러준 다음 얇게 조져준 마늘과 분쇄된 건고추를 넣고 본격적으로 고추 마늘 기름을 만들어줍니다. 매운 향 때문에 자꾸 기침이 나오신다고요? 그거 코로나. 여기에 조져준 양파와 친자식 같은 페페로니를 넣고 볶아줍니다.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시판용 토마토 소스를 짜 넣은 뒤 약불에서 볶아줍니다. 과유불급이란 말이 있죠. 전 평소 소식을 생활화하기 때문에 파스타는 딱 먹을 만큼. 옛말에 다다익선이란 말이 있기에 면수를 찔끔 지려주고 면과 소스가 잘 섞일 수 있게. 다 됐네. 그럼 이 치즈도 한 번에 잘 녹겠죠. 준내 안 녹네. 치즈가 잘 녹았다면 파스타면부터 접시에 담아줍니다. 소식을 하다 보니 별로 담는 것도 없네요. 뭐요? 그 옆은 페페로니와 꾸덕한 소스로 채워주고 발 뒤꿈치 각질 제거하듯이 치즈도 갈아줍니다. 파슬리 가루로 마무리만 해주면 오늘 요리가 완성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페퍼로니 파스타 완성입니다.
좋아하는 것으로 새로운 것을 만든다는 것. 개 귀찮으면서도 가슴이 두근거리는 일입니다. 여러분은 좋아하는 음식이 있으신가요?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만들어드리진 않을 겁니다. 귀찮거든요. 농담이고요. 좋아하게 된 이유를 함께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을 만들 때 참고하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